네, 안녕하십니까. 성북개미입니다. 어, 오늘 어, 구독자 천 명 이벤트 어, 저희 당첨자 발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어, 너무 다 성심성의껏 달아주셔가지고 사실 이제 그 안산개미님이랑 누굴 뽑을지 <laughs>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진짜 솔직히 맘 같으면 다 드리고 싶은데 아직 천 명이니까 천 명씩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 명대 또 하고 삼천 명대 또 하고 사천 명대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꾸준히 계속하고 저희가 어, 구독자가 한 이삼천 명 정도 되면 어, 좀 그 또 이제 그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좀 풀리게 된다면은 저희가 좀, 어, 모이실 분들은, 음, 좀 그 소통하고자 좀, 어, 모여가지고 이야기도 좀 나누고 싶어요. 실제로 또 만나 뵙고 또 얼굴 보고 하면 또 신뢰도도 또 더 도와, 돈독해지는 것 같고 해서, 어, 한번 그런 자리를 한번, 음, 추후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너무 많은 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일단은 당첨자를, 어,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은 <laughs> 좋으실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는 저희 드래곤나인님. 어, 이제 항상 뭐 댓글도 잘 달아주시고 어쨌든 신경도 많이 써주시는데, 어, 이제 안산개미님하고 이제 좀 얘기를 해본 결과, 어, 가장 간략하게 잘 쓰셔서 어, 일단은 당첨자로 좀 했습니다. 뭐 여러분들 많이, 어, 생각하셔서 쓰셔서 못 받으신 분들은 좀, 어, 아쉽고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은, 어, 이천 명 저희가 꾸준하게 계속 할 거니까 이 이벤트는 간혹 가다가, 어, 그때를 다시 기, 기약해서 기다려주세요. 일단은 드래곤나인님, 개미들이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, 그것은 바로 가치투자. 어, 저희가 제일 추구하는 얘기를 가장 간략하게 잘 써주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, 어, 당첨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뽀삐놀이터님인데, 이분은 <laughs> 이렇게 안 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많이 써주셔가지고 이거 거의 열 가지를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썼을 거 아니에요. 근데, 어, 진짜 딱 보고 아, 이분은 진짜 안 줄 수가 없겠구나 그냥 그 생각했습니다. 너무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고, 어, 또 내용 써주신 것도, 어, 저희가 굉장히, 어, 저희가 지-, 앞으로 지향하는 취지랑, 어, 비슷한, 어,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일단 뽑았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승환님. 어, 일단 올바른 투자를 위한 정석 투자. 어, 어, 요 말도, 어, 굉장히 이제 보통 이제 댓글에 가치 투자 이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, 요 분께서는 또 올바른 투자를 위한 정석 투자라고 해주셔서 좀 마음에 와닿아서, 어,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, 어, 안산개미님한테 뽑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, 어, 뽑-, 뽑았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어, 빅토리아 장님인데 어, 나만의 성공이 아닌 동학개미TV 구독자 모두의 투자 성공을 위한 외롭지 않은 투자 되게 해주세요. 어, 안산개미 성북개미 나 포함 모든 구독자 부자 되세요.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 보일 수도 있는 말인데 어, 어쨌든 어, 이 부분이 제일 좀 마음이 와닿았어요. 어, 모두의 투자 성공을 위한 외롭지 않은 투자. 어, 많이 외로웠겠죠. 어, 여러 유사 투자 자문 업체에서 돈 주고 하는데도 막 파란불 뜨고 물려있고 이러다 보니까. 근데 어, 이게 되게 감동적이었다 해서 뽑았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지막 마리님, 어, 같이 투자로 같이 하는 동학개미TV. 이 같이 하는 없었으면은 안 했을 수도 있는데, 어, 같이 투자로 같이 하는 모두 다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저희랑 어, 같이 하는 그런 동학개미티비가 어, 굉장히 잘 와닿았고요. 어, 앞으로도 저희 항상 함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어, 저희가 또 이천 명 달성할 때 또 이벤트 소소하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어, 이 다섯, 다섯 분뿐만 아니라 어쨌든 동학개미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께 어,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